이중섭. 이중섭이 살아생전 부인과 아이들에게 쓴 편지를 읽었다. 며칠 전 부모님과 제주 여행 중에 이중섭 거주지와 이중섭 박물관을 방문했던 터라 그의 그림과 글이 더 마음에 와닿았다. 이중섭은 5살 때부터 사과를 먹기 전에 그림부터 그렸다는 신동 이야기가 전해져 올 정도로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그림에 몰두한 노력과 함께 몸에 익은 천재적인 재주와 능력을 보인다. 이중섭이 사랑해 마지않던 아이들과 부인, 그의 가족들을 그린 드로잉이나 유화 작품을 보면 그 선이 기가 막히게 유연하고 형태를 파괴하면서도 군더더기가 없는 자유분방한 필선과 그가 살았던 작은 시골 마을의 정다운 분위기를 풍기는 색감의 그 독특성을 자랑한다. 2021년 추석 즈음에 이중섭 미술관을 찾아갔을 때에는 삼성가 이건희 컬렉션을 볼 수 있었다. 일본인 부인인 이남덕과 아이들에게 보낸 그림 엽서와 일본인 부인을 위해 일본어로 쓴 편지들도 전시되어 있었다. 번역된 일부의 편지를 읽었는데 따뜻한 마음의 사람이라 느꼈다. 이번에 미술 공부를 하며 읽게 된 이중섭 편지를 엮은 책에는 3일에 한 번은 부인의 편지를 읽고 싶어하며 사랑을 갈구하는 모습과 마지막 추신 부분에 두 어린 아이들의 이름을 부르며 뽀뽀를 전해달라는 다정한 아버지의 모습까지 보면서 아이들과 부인을 향한 이중섭의 애틋함, 그리움이 묻어나왔다. 이중섭은 옛날 가부장적인 남자들과 아주 달랐고 진심과 사랑을 가득 담은 남편의 편지를 받는 이남덕 씨가 굉장히 부럽기도 하였다. 그 편지 중에 감명받은 부분을 읽어본다. 나의 살뜰한 사람, 나 혼자만의 기착의 어여쁜 남덕군. 부디 어떻게 지냈소? 어머님을 비롯한 여러분께 안부 전해주시오. 덕분에 무사히 부산으로 돌아왔소.
이번에 도쿄에서 당신과 함께 보낸 6일간이 너무나 빨리 지나버려 정말 꿈을 꾸고 온 것만 같소. 당신과 하고 싶었던 가지가지 이야기, 한 가지도 못하고 돌아온 것만 같아서 한이 되오. 당신은 역시 둘도 없는 귀중한 내 보배요. 이상하리만큼 당신은 나의 모든 점에 들어맞는 훌륭한 미와 진을 간직한 천사요. 당신의 모든 점이 나의 모든 것에 깊이 스며들어 내가 얼마나 생생하게 사는 보람을 강하게 느꼈는지 모르오. 나는 지금 당신을 얼마나 격렬하게 사랑하고 있는가. 당신과 헤어진 이후 날이면 날마다 공허해서 견딜 수가 없소. 다음에 가면 남덕의 모든 것을 두 팔에 꽉 껴안고 내 곁에서 언제까지나 결코 놓지 않을 결심이요. 모든 정성을 다해서 남덕군의 모든 것을 굳세게 사랑하고 있소. 이렇게 많은 편지와 그림을 보내 진정성 있는 마음으로 멀리 떨어져 사는 아내에게 믿음과 사랑을 갈구하지만 현실적인 면모는 다소 부족했다는 평가가 있다. 그룹전과 개인전, 소품전 등 활발하게 활동했고 평단의 좋은 평가도 받았지만 작품을 팔아 생계를 꾸려나갈 수 없었던 그는 가족과 상봉하지 못했다. 허무하고 고독한 마음에 더 이상 가족들에게 안부를 보내지 못하며 혼자 실의에 빠져버렸다. 세상의 독을 품으며 술에 빠졌고 음식을 먹지 않아 죽음에 이르게 되었기 때문이다. 화가는 그림을 팔아 생계를 꾸려야 한다. 그리고 세상의 인정을 받기 전까지 많은 시간과 수많은 어려움들을 건너야 한다. 원산 사범학교 미술교사였다가 일주일 만에 그만둔 그의 일화는 나도 좀 안타까웠다. 교사 일을 한다면 일본에 있는 가족들을 미치도록 그리워하지 않고 옆에 두고 돌보며 그림을 그릴 수 있었을 텐데 말이다. 하지만 그가 유명 화가를 꿈꾸던 시절은 안타깝게도 일본의 조선 통치, 사회주의와 민족주의, 친일파 등 다양한 이념 갈등 속에 한국은 소용돌이치고 있었다. 그 와중에도 하루에 한두 끼를 겨우 먹으며 여관을 전전하거나 친구의 집에 신세를 지면서까지 그림을 계속해 왔다는 사실이 실로 대단하다.
또한 고단에도 쓰러지지 않으려 애쓰며 불쌍한 이 화가를 돌보았던 많은 예술가들과 그의 동료들이 주변에는 많아서 불행 중 다행이었다. 오산 고등학교 시절 일제의 민족 말살로 인해 한글을 쓰지 못하게 만들었는데 그는 그림 완성 후 한글로 사인을 계속하였다고 한다. 어른이 된 이후에도 껌을 훔친 아이가 군인에게 맞도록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말리려다 머리가 터지는 부상을 입는 등 불의를 참지 않는 모습이 많았는데 그는 참 의로운 사람이었다. 그렇다 하더라도 가족과 떨어져 지내야만 하는 그에게 고독한 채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성격의 화가는 아니었던 것이다. 화가로 성공을 이루기 전에 자기 몸을 돌보지 못하고 실망하여 영양실조와 술 때문에 간염에 걸려 사망하기에 이른 그였다. 집안에 군불도 뗄 돈도 없이 사랑하는 가족을 보고 싶어하며 어쩌지 못하는 외롭고 차디찬 환경에서 창작열을 불태웠던 그를 유명하게 만든 그림 황소를 우리는 그려볼 것이다. 그의 글에서 느껴지는 삶의 고단함 속의 가장의 책임감. 지금은 가족들에게 찾아갈 수도 없고 줄 것이라곤 사랑하는 마음밖에 없지만 아내에게 조금이라도 떨어지지 말고 함께하자는 미래의 안락함을 약속하는 그의 글귀가 마음이 아팠다. 그가 아내에게 보내는 편지에 담긴 엽서 그림들, 즉 어린아이와 물고기, 여인 등을 본다면 1905년 프랑스에서 시작된 야수파의 특징이 이중섭에게 담겨 있음을 알 수 있다. 실제와는 다르게 변형된 형태들인 단순하면서도 율동감 있게 그림을 그리며 생의 기쁨과 즐거움, 환희의 감정을 마음껏 표출하였다. 또한 이중섭은 정제되지 않은 색채와 단순한 선, 형태들로 그리는 것은 프랑스에서 시작된 야수주의뿐만 아니라 독일에서 나타난 표현주의 모두 영감을 받은 것이다. 1930년대에 일본에서 미술을 공부한 이중섭은 세계로 뻗어나간 마티스, 뭉크, 키르히너 등의 그림을 이미 알았을 것이기 때문이다. 프랑스의 야수주의는 세상의 아름다운 것을 보며 환희가 넘치는 그림을 그리고 싶어 했다. 이중섭도 물론 아이들과 아내를 주제로 가족의 사랑을 느끼도록 하여 그림을 보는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었다.
그렇지만 그의 작품 세계는 행복의 세계, 평온함 속에서만 살아있을 수는 없었다. 이중섭이 공부를 마치고 활동한 시기는 해방 전후의 한국이었기에 빼앗긴 땅의 삶에서 억눌렸던 감정이 화가에게는 그림으로 폭발될 이유가 뚜렷했던 것이다. 그러한 세상을 향해 평소 의로운 사람이었던 이중섭은 저항, 분노와 슬픔 등 부정적 감정이 용솟음 쳤을 것이다. 이중섭은 아픈 시대 속에서 느낀 생각을 사람이 아닌 동물인 소에게 이입하였다. 싸우는 소, 분노하는 소, 울분과 한이 담긴 소의 얼굴, 소가 끄는 마차를 타는 가족 등 얌전하지 않은 숫소를 그리며 자기 땅을 잃은 갑갑한 현실에서 느꼈던 감정과 자유로운 이상향을 꿈꾸는 상상력을 마음껏 표출시켰다.